네.
이번에는 제가요, 시즌 한정 푸드를 갖고 왔습니다.
네.
요거 지금 아니면 못 삽니다.
네.
저 좋아합니다.
딱 이 시기에 먹을 수 있는 식재료인데요. 바로 무청입니다.
아.
이 시래기로 오늘은요, 아주 맛깔나는 반찬을 제가 만들었는데요. 바로 무청 멸치볶음입니다. 요거를 밥에다 딱 올려서 무청과 큰 멸치를 같이 한번 잡숴보세요.
진짜 여러 가지 맛이 다 난다. 뭐 짭짜름, 달짝지근, 그다음에 쫄깃쫄깃.
씹을수록 고소해요.
밑반찬으로 최고인데, 밑반찬으로.
음. 아, 밑반찬이죠.
응? 음.
우와, 저희 엄마가 시래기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네.
이게 뼈에 좋았다니. 어머니 많이 사드려야겠네요. 아니면 집에서 무청을 가져다가 대량으로 말리든가요.
음.
효녀하면 심청.
음.
네.
네.
뼈 건강에 효녀하면
음.
아, 무청.
무청.
무청인 거예요.
아. 라인이 맞는데요, 라인이? <laughs>